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민트초코입니다. 네, 제가 그동안 영상을 많이 못 찍었죠. 그거는 바로 사정이 생겨서입니다. 아무튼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 꾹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고고링. 네, 그 전에 여러분 제가 아니다. <laughs> 다음에 말씀드릴게요. 오늘은 스토리 탈출맵을 해볼 거예요. 그럼 고고링. 자, 일단은 업데이트상 업데이트상 인테리어, 화질, 스토리 건축, 개선, 수정이며 조금 스토리가 길어질 수 있습니다. 제목, 돈을 찾자. 스토리 탈출맵 수정본, 규칙 1. 게임 모드 금지. 2. 맵 이탈 금지. 3. 스토리 잘 지키기. 플레이 인원 1명에서 3명. 기본 템. 자작가가 추천하는 인원 2명. 시계야. 시계야 안녕. 자, 일단은 평화로움으로 해야겠다. <clears throat> 잠깐 손스푼 유지가 안 됐잖아. 오! 아무튼 도둑이 집을 털고 난 후 다음날, 아, 나의 전재산이 다 털렸어. 일단 밖에 나가보자. 야, 너 돈 많지? 돈 많지? 나 좀 빌려줘. 도둑이 다 털어가서 돈 없어. 미안해. 아, 야, 나랑 같이 돈 벌어서 다시 돈 찾자. 그래, 할 수 있어. 길 안내, 다이아 블럭을 따라가세요. 근데 어디로 돈 벌러 가야 할 거야? 광산에. 그래, 광산 가자. 길 안내, 광산. 각각 광물에 10개씩 계세요. 각각 광물? 10개씩, 아. 냠. 냠냠. 10개씩이라고 했으니까, 둘. 뭐야? 으흐흐.
죄송해요. 이거는 버리고 할게요. 죄송합니다. 자, 한 개, 두 개, 셋, 넷, 네 개. 또? Oh no. 여섯 개, 일곱 개, 여덟 개. 내 거 왜 하나가 왜 모자라지? 알겠다. 벽 떨어져서 그렇구나. 미안해. 죄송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마지막 열. 하나, 둘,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
어? 아, 그렇게 할 수도 없고 어떻게 하지? 그러면, 와, 이렇게 됐어요. 와, 다 캐야지. 다 캐면 올라가 주세요. <clears throat> 야, 일단 광석을 구해야 은행 가서. 그래.
와, 광석 일단 굽자.
금. 금. 아, 잠깐만. 오. 굽자, 굽자, 굽자. 굽자, 굽자. 다 구웠니? 한 개 남았다. 언제 구워져? 오, 다 구워졌다. 다 구우면 금 블럭을 따라가 주세요. <clears throat> 아, 친구야, 고맙다. 너 덕분에 빨리 복구할 수 있겠어. 뭐 친구인데 서로 도와줘야지.
저기 돈으로 바꿔주세요. 광물을 넣어주세요. 네. 다 했습니다, 여기. 돈 받아가세요. 1억? 직원. 네, 1억 여기요. 안녕히 계세요. 엔딩 간길. 친구야, 너무 고마워. 너 덕분에 돈을 복귀했어. 재미있게 플레이 해주셨나요? 재미있게 플레이한 거로 엔딩 레버 당기세요. 뭐지? 뭐야? 오, 아, 제발. 안녕. 네, 여러분, 이렇게 끝났는데요. 네, 한번 재밌었나요? 그럼 재밌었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과 댓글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 그럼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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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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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ye. Bye bye.